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주를 믿는 사람 일어나 찬송하시고 지역 활성화 엘에이, 에, 에, 롱아일랜드, 어,
주님이 품게 하신 것, 아버지 그것이 아닌 것을 뭔가 우리가 품 것이 있으면 전부 다 이 시간 토해내기를 원합니다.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아멘.
어려운 목회자를 돕는 일과 또 어려운 많은 교회들을 돕는 일을 하면서도 교협 본연의 영혼 구원과 선교의 사역에 연합해서 하나님과의 근본적인 관계의 회복, 두 번째는 이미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첫사랑을 회복하는 것이다. 곡식을 다 갉아 먹어버린 것, 전염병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된 것은 단순한 재앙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했기 때문이다. 감당하지 못했고 오히려 범죄하며 하나님의 백성다운 아름다움을 아니할 때는 하나님의 징계가 있을 것을 또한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는 우리의 모든 것을 내
또한, 어, 마이클 조 선교사님을 위해서 수석협동총무, 어, 김신영 목사님, 어, 인도해 주시고, 어, 이어서, 어, 할렐루야 대, 에, 뉴욕, 어, 복음화대회 준비위원들을 위해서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여 삼창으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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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능의 하나님 주여, 주여. 사시고 복의 근원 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사십육 회 교역을 은혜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하나님 도와주시고 저들의 마음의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재정과 차고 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쓰고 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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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목적과 계획 속에 이 땅에 그 교회를 세우게 하여 주시고 교회를 세우셔서 비롯된 역사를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뉴욕의 교회와는 부흥의 바람이 일어나기를 아버지 간절히 바랍니다. 목회자 가운데 아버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격적으로 만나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서 그들의 삶의 기쁨을
그래서 일을 하게 하시는 성령님의 임재, 능력, 교통하심의 축복이.
일이 잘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경과 보고를 위해서.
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빠짐없이 행사 때마다 오셔서 취재해 주시고 홍보해 주시는 언론 관계자 여러분들께 다시
아, 칠, 어, 구월부터 어, 이제 에, 모두가 대면 예배를 했어요. 어, 화요일하고 어, 목요일 두 번씩 모여서.
정말 우리가 수도 없이 모였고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각 교회마다 전화를 다 드리고 이 광고가 식당이 없는데 그래도.
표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미래를 향해 함께 갑시다. 미래를 향해 함께 갑시다. Let's go together for the future. Let's go together for the future. 네, 감사합니다. 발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오찬을 저희에게 제공해 주시는 우리 효신교회 위에 하늘의 복을 주시고 우리가 모두 힘과 은혜를 나누면서 전진해 나가게 하여.